조정기라는 것이 결국은 나중에 수익을 더 잘 내기 위한 예, 축복의 구간이구나. 예, 이렇게 깨달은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겁니다. 산전수전을 겪는 겁니다. 고난의 구간도 있어요. 십 배 이상 수익 날 때까지 아무런 예, 고난의 구간 없이 그냥 일직선으로 늘 이렇게 그냥 좋은 쪽으로만 갈아타기 잘하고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정석은 이렇습니다. 좋은 종목을 열심히 공부해서 발굴해서 주가가 쌀 때나 아니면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다가 충분히 조정받은 구간에서 비중을 실어서 투자했고 기다리면 어느 단계에 가서는 분명히 주가가 치솟더라. 그렇게 해서 충분히 수익을 내는, 어쩌면 이게 그냥 투자의 기본 방법론이고 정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단순하잖아요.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오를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그게. 사 년 동안 열 배 이상 수익 불린 사람들의 비결. 지난 사 년 동안 제 주변에서 열 배 이상 수익 불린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여러분들이 꾸준히 따라오시면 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이걸 제가 좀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한테 나름 좀 희망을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이 사람들의 비결을 제가 오늘 한 몇 사람 통화해 봤거든요. 이미 수익이 잘 난 걸 알고 있는 분들, 예, 몇 분을 통화해 봤습니다. 뭐 대략 이 정도 공통점이 나오더라고요. 첫 번째는 조정기를 잘 버텼다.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조정기라는 것은 좀 지나고 보면, 그리고 이 조정기의 상황을 잘 이용하다 보면, 예, 이 조정기라는 것이 사실은 어, bliss in disguise, 예, 위장된 예, 축복일 수 있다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분들도 처음에 한 사 년, 예, 오 년 전에 투자를 시작할 때는 조정 오면 불안해하고 힘들어했죠. 근데 그 조정기를 결국 버티고 나니까 다들 수익이 나는 경험을 한 거거든요. 조정기라는 것이 결국은 나중에 수익을 더 잘 내기 위한 예, 축복의 구간이구나. 예, 이렇게 깨달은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겁니다. 물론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뭐 overshooting 좀 할 때 수익을 실현했다가 조정이 온다 그러면 그 종목의 뭐 수량을 늘린다든지 또는 그 종목이 매력적인 그런 조정 구간이 오지 않고 한다면 그 수익 실현한 자금으로 여러분들이 투자 그 공부한 예, 다른 좋은 종목들을 예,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아직 오르지 않은 예, 그런 좋은 종목들을 싸게 매수하는 그런 자금으로 삼으면 되는 거거든요. 조정기를 잘 버티면 추가 수익의 기회를 준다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고, 지수의 조정과 개별 종목의 조정이 같지 않다. 지수의 바닥이 개별 종목의 바닥과 다른 경우들이 많다. 예를 들어서 지수 측면에서는 계속 조정을 받거나 아직은 바닥이 아닌 구간에서도 개별 종목들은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는 경우들도 있고, 개별적인 어떤 종목들의 상황에 따라서 늘 다르다는 겁니다. 어떤 종목이 먼저 반등하고 또 어떤 종목이 가파르게 반등할지 이건 사실 모릅니다.
정확하게 몰라요. 그 종목들을 잘 알고 또 훈련된 어떤 뭐 체계적으로 훈련된 감이 있으면 그런 걸 상대적으로 조금 더 잘 알 수 있는, 네, 실력이 쌓일 수도 있으나 일반적으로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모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그냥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좋은 종목이 충분히 조정받았다고 생각하면 자금 여력이 되는 선에서, 그리고 포트 내에서의 매력도를 따져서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사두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자금이 다 소진되면 주식 갈아타기도 해봤다가 그것도 뭐 자금이 다 소진됐다. 그럼 존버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쉽냐? 안 쉽죠. 처음에는 특히 초보이신 분들, 이 지금 열 배 이상 수익 불렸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에야 조정 오는 걸 여사로 넘기고 또 뭐 좋은 추가 수익의 기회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열심히 주식도 사모으고 하지만 처음부터 그렇습니까? 처음에는 힘들고 불안하고, 그래서 위로가 되는 것은 뭐냐 하면 운동 또는 같이 주식 투자 공부하는 사람들끼리의 뭐 어떤 멘탈 관리, 서로 멘탈 챙기기 이런 것들이죠. 제가 아는 한 분은 이게 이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 지지난해 코스모 신소재를 초기부터 투자했던 분인데, 이게 코스모 신소재가 이만 원대 초반에 이제 저희가 발굴해서 주가가 오만 원, 육만 원까지 갔다가 이게 뭐 사만 원대에 막 머무르고 이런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코스모 신소재를 상당히 이제 투자를 비중 있게 투자를 했다가 상당히 이제 뭐 정체돼 있는 상황에서 좀 힘들었던 구간이 있었죠. 근데 이분이 그때 뭘 했냐? 주식판 쳐다보지 않고 그 주가 쳐다보지 않고, 예, 밖에 나가서 그 근육을 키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운동하고 달리기 하고 그 다음에 철봉에 매달려서 <laughs> 근육을 키웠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코신 근육이라고 제가 이제 붙여놨는데요. 꼭 코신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투자한 종목의 주가가 오르면 이제 운동을 덜해서 배가 나온다고, 배가 나오면 이제 주가가 오르는 시기고 <laughs> 근육이 나오면 <laughs> 주가가 조정받고 떨어지는 시기라고 이렇게 그 조정기를 그런 식으로 잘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지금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코스모 신소재도 제가 최근에 조정기에 십이만 원대까지 갔다가 지금 오늘 기준으로 십팔만 원까지 올라온 걸로 기억을 하고, 또 뭐 티씨스틸 제가 원통형 배터리 몇 주 전에 이야기할 때만 해도 지금보다 뭐 사오십 퍼센트 이상 낮은 가격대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예, 제가 지난해 시월부터 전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바닥일 때, 예, 그때 사모았던 분들 지금 수익 얼마나 달달하게 보고 계실까요? 진짜 바닥이 어딘지 언제인지 그걸 누가 아냐? 모르죠? 그래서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하루, 일주일 후에 주가는 모르지만 뭐 길어야 몇 달을 간다고 생각하고, 예, 몇 달 후에는 적어도 또는 일 년 후에는 지금 주가보다는 오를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 회사의 성장성을 믿고, 예, 충분히 싸진 가격에서 주스 담으면 보통의 경우는 그렇게 조정이 생각보다 오래 가지도 않고요. 반등이 의외로 빨리 오는 경우도 있고 또 생각보다 되게 가파르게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티씨스틸 같은 경우도, 예, 엘지엔솔에서 사육팔공 배터리를 그 올해 팔월부터 충북 오창에서 생산한다. 그 다음에 내년부터 미국 애리조나 공장에서 본격적으로 생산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체적인 그 계획을 신임 회장이 이렇게 내놓으니까, 예, 거기에 탄력받아서 주가가 갑자기 팍 올라와 버린 거 아닙니까?
그걸 그러니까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런 성장하는 산업에서 예, 똘똘한 그런 그 기업을 미리 선점하는 자세로, 제가 말씀드리는 길목을 지키는 투자 방법으로 주가가 조정받았을 때 또는 처음 매수하는 거라면 주가가 충분히 쌀 때 그렇게 매수를 해두시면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예, 큰 수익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계속 누적이 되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자산을 쌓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조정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중을 실을 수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꾸 주식 투자를 수익률의 게임을 하고만 생각하는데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절대적인 수익의 크기를 키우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비중을 싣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봐도 수익의 크기는 천만 원이에요. 그러나 일억 원을 가지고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만 내도 그게 삼천만 원이잖아요. 물론 돈이 없어서 일억 원을 투자 못한다면 모르겠지만 돈이 충분히 있어도 그 기업이 계속 뭐 주가가 지금 한참 오르고 있는 중이면 사실 비중 실어서 투자하겠습니까? 일억을 투자하기 힘들죠. 반면에 주가가 충분히 조정받고 있고, 예, 자기가 생각할 때 향후에 뭐 성장 잠재력이라든지 이 회사의 여러 가지 전반적인 가치를 따져봤을 때 너무나 매력적이고 싼 구간에 있다. 그럼 비중 실어서 투자할 수 있죠. 그래서 조정기를 잘 버틸 뿐만 아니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승부를 볼 좋은 종목을 발굴했다. 이게 어쨌거나 가만히 있지 않고 허접한 종목 가지고 투자하지 않는 거죠. 이렇게 열 배 이상 수익 불린 사람들은 뭐 저희 연구소가 소개한 종목들을 기초로 해서 뭐 추가적인 공부를 많이 했던, 또는 스스로 뭐 탐방 같은 걸 다니면서 또는 투자 스터디 같은 걸 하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가 어떤 종목들을 발굴하고 분석해서 예, 그렇게 투자한 겁니다. 뭐 전에 엔켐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아이알에이 혜택에 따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적 독점 상황이 일정하게 펼쳐지기 때문에 사실 부각이 많이 된 거 아닙니까? 사실 너무 단기간에 많이 부각이 된 감이 있습니다만, 그런 어떤 상황적 독점이 됐던 또는 기술적인 해자가 됐던 성장 잠재력에 비해서 매우 저평가돼 있던 그런 승부를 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발굴한 겁니다. 승부를 볼 좋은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해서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낸 사람들이 많더군요. 뭐 저희 연구소 소개한 종목이지만 코스모 신소재 어떤 사람, 이거는 꼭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아는 한 분은 혼자 사시는 분이고 자금력이 그렇게 처음 시작할 때 많지가 않았습니다. 불과 사 년여 전에 그 시드 그냥 사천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사천만 원 가지고 시작해서 지금 생활비도 쓰고 뭐 이래저래 돈을 뺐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사억 원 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딱 열 배, 열 배인데 그동안에 꺼내 쓴 것까지 하면 사실 열 배 넘게 벌었겠죠. 그렇게 한 겁니다. 근데 이분이 그 과정에서 어쨌거나 아, 코스모 신소재를 발굴해서 투자할 때는 야, 이게 정말 양극재 후발주자로서 갈 때가 됐다, 이런 판단을 하고 코스모 신소재의 비중을 한때 팔십 퍼센트까지 실었다 하더라고요. 사실 이거는 잘 돼서 그런데 <laughs> 못 됐으면 굉장히 위험하죠. 그리고 저는 이런 몰빵 투자 권하지 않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분명히 여섯, 일곱 개 종목 정도가 좋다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고요. 근데 이분은 그런 한두 개 종목에 사실 몰빵했지만 어쨌거나 워낙 그 당시에 좋다고 보고 또 나름 충분히 공부해서 충분히 나름 확신을 가지고 투자했고 어쨌거나 결과적으로는 성공했고요. 어, 수익이 어떤 경우는 잘 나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는 잘 안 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있, 있다 보면 아, 좀 갑갑하고 짜증날 정도로 수익이 안 나는 구간이 있고요. 조정 구간이 있고 자기가 나름 좋은 종목이라고 골랐는데 의외로 잘 가지 못하거나 또는 투자 아이디어가 예, 생각보다 잘 안 들어맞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구간들을 잘 버텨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노력하고 언젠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생각으로 좋은 종목 계속 발굴하고 집중해서 비중을 실어서 투자했을 때 그게 주가가 수익이 많이 나면 예, 거기에서 큰 예, 수익을 예, 누적해가면서 예, 전체적으로 자산 규모가 크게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산전수전을 겪는 겁니다. 고난의 구간도 있어요. 십 배 이상 수익 날 때까지 아무런 예, 고난의 구간 없이 그냥 일직선으로 늘 이렇게 그냥 좋은 쪽으로만 갈아타기 잘하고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육 번부터 먼저 이야기 드릴게요. 예, 손실 날 때 그 손실 나는 걸 가능하면 최소화하고 줄이려고 하고 수익 날 때 최대한 극대화하려고 노력했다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예, 손실과 수익은 비대칭이라고. 손실은 아무리 나봐야 여러분들, 예, 그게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 뭐 이 정도까지만 상폐되지 않는 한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가 거의 최대치잖아요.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예, 안 좋은 종목 샀다고 그래도 보통 뭐 반토막 나는 정도면 많이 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인데 반면에 수익이 나면 이거는 상방으로는 사실은 이론적으로는 한계가 없죠. 백 배, 천 배, 만 배도 될 수 있는 게 주식이에요, 사실은. 뭐 서너 배부터 해서 다섯 배, 열 배 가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정말 잘 투자하시면 평생에 그런 종목들 예, 여러 번 만납니다. 이른바 제가 이제 저위험 고수익 구간이라고 하죠. 주가 upside가 뭐 다섯 배, 열 배씩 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어 보이는 그런 종목들을 조정기에 잘 담았다. 그러면 그리고 그런 종목들은 예, 충분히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 뭐 몇십 퍼센트 오르는 것이 아니라 세 배, 다섯 배, 열 배씩 오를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다고 판단했으면 잠재력이 분출되면서 정말 시세가 분출하면서 막 세 배, 네 배씩 오를 때, 예, 그럴 때까지 버티면서 손실을 버티는 것보다 수익을 버티는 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이 더 어려운 것 같더라. 손실은 손실 나면 계속 몰리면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가져가는데 수익은 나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만 수익이 나도 그게 달아날까 봐 전전긍긍하면서 팔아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러지 말고, 예, 정말 처음에 투자 로드맵 세울 때, 예, 이 회사가 정말, 예, 실적으로 세 배, 네 배 갈 수 있다라고 판단했으면 그 세 배, 네 배 갈 때까지 버티고 충분히 그 수익을 누리면, 예, 손실을 할 때 최소화하고 수익 날 때 극대화되는 겁니다. 결국은 손실은 잘 판단하시고 또 투자 아이디어가 좀 틀렸다라고 생각되면 과감하게 정리하시고 등등 그런 조치들을 하시면 손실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선에서 방어하고 수익 나는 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시면 그런 것들이 계속 누적되면, 그리고 그게 몇 년간에 걸쳐서 이렇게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저렇게 열 배 이상 수익이 불어난다니까요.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이렇게 집중 투자를 하고 또 조정기를 버티려면 열심히 투자 공부를 했어야 하는 거고요. 멘탈 관리 열심히 했죠. 조정기 버티려면 멘탈 관리 열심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한편으로는 여러분들께서 가능하면 꼭 뭐 투자 스터디 같은 걸 하지 않더라도 좀 투자에 관해서 좀 진지하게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동료들이 몇 사람이라도 같이 있는 게 좋습니다. 어, 제가 진행하는 이런 방송들 보시면서 예, 좋은 양질의 방송들 참고해서 이런 내용들 가지고 서로 의견도 나누고 또 서로 격려해가면서 조정기 버티시고 그렇게 하면서 멘탈 관리하시고, 또 다른 한 분은 이런 이야기 해주시더라고요. 단순 저평가주 대신 구조적 성장주에 투자했다. 지금 사례로 말씀드리는 이분 경우는 기존에는 좀 제가 생각하기엔 교조적인 가치 투자 방법론을 배워서 예, 무조건 이제 뭐 퍼라든지 피비알 관점에서 저평가주라고 불리는 퍼가 낮거나 피비알이 낮거나 여러 가지 가치 지표상으로 예, 저평가돼 있는 것으로 이렇게 판단되거나 그런 걸 기준으로 필터링을 한 다음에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공부를 했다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간과하는 게 뭐냐면 이 회사의 이제 구조적인 어떤 성장이 지속될 수 있느냐. 보통 그렇게 저평가돼 있는 종목들은 저평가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성장성이 없으니까 저평가되는 거죠. 영업이익 백억 나고 내년에도 백억 나고 내후년에도 백억 나는 회사를 이 회사 이런 회사의 영업이익이 아무리 꾸준히 난다고 한들 퍼를 얼마나 주겠어요? 기껏해야 열 배 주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올해는 백억 나더라도 내년에 이백억 나고 내후년에 오백억 나고 그 후년에는 또 천억이 날 수 있는 그런 회사라면 이 회사는 같은 영업이익 백억이 나는 회사라도 예, 지속적으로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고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은 훨씬 더 퍼를 많이 줄 수 있죠. 예, 이십 배, 삼십 배도 주는 겁니다. 성장 잠재력, 성장성에 대한 가치 이런 것들은 제대로 이제 평가를 안 하거나 또는 그런 가치가 별로 없는 종목들 중심으로 초기에는 투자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투자 성과가 별로 잘 안 나왔어요. 근데 저의 이제 권유로 이차전지를 중심으로 한 구조적 성장주에 이제 관심을 갖고 나서 그쪽으로 이제 투자를 하면서부터 예, 진짜 수익이 이제 본격적으로 예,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초기에 그런 식으로 접근했다가 예, 이쪽으로 구조적 성장주 중심으로 이렇게 전환한 사람들의 성과가 예, 좋았다라는 걸 상대적으로 대비해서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제 이 사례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외에도 뭐 사실 다양하게 많습니다. 뭐 이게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어서 제가 여기에 안 넣었을 뿐이지만, 이런 사람들은 뭐 시황방송 보거나 뭐 단타 매매하거나 차트 매매하겠습니까? 모멘텀 플레이 하겠습니까? 거의 안 해요. 기본적으로 정석은 이렇습니다. 좋은 종목을 열심히 공부해서 발굴해서 주가가 쌀 때나 아니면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다가 충분히 조정받은 구간에서 비중을 실어서 투자했고, 기다리면 어느 단계에 가서는 분명히 주가가 치솟더라. 그렇게 해서 충분히 수익을 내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이십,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내고 그냥 나, 빠져나오는 게 아니라 두 배, 세 배, 네 배씩 수익 내고 그 과정을 반복해 왔더니 예, 사 년 동안에 열 배 이상의 수익이 나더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요, 사실은 되게 대단한 게 아니에요. 어쩌면 이게 그냥 투자의 기본 방법론이고 예, 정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단순하잖아요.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오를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그게. 근데 이걸 너무 힘들어해요. 그리고 주식 투자 문화가 잘못돼서 예, 이렇게 하면 바보 취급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보가 아니라 이런 걸 바보 취급, 이렇게 정석으로 투자하는 걸 바보 취급하는 사람들이 바보인 겁니다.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단타 매매하지 마시고 기관들 모멘텀 플레이 하는데 휩쓸려 가지 마시고, 언제는 에이아이주 갔다가 언제는 또 뭐 지금 value 프로그램 가동한다고 하니까 뭐 저 피비알주 뛰어들었다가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 기업을 알고 투자하고 그렇게 해서 얼마나 비중 실어서 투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잘 아는 기업 대여섯 개씩만 갖고 가서 거기에 천착해서 투자하십시오. 조정 오면 더 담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 난다니까요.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 문화, 주식 투자의 방법론을 잘못 배우고 단타 매매하고 차트 매매하고 모멘텀 플레이하는 게 세련되고 기민하고 뭔가 좀 있어 보이고 오히려 그게 뭔가 투자하는 것 같고 그런 착각들을 가지고 예, 주식 투자를 하니까 이런 방법은 되게 지루해 보이고 뭐 주식 투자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하는 방법론 같고, 그러나 결과가 어떻습니까? 아, 그리고 이 사람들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시장을 떠나지 않은 겁니다. 풀베팅 상태에서 시장을 떠나지 않은 거예요. 조정기가 와도 겁먹고 내빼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코신, 티씨스틸, 뭐 삼아알미늄, 뭐 전해액 업체들, 뭐 이런 종목들 지금 그 주가 흐름에서 지금 바닥권에서 얼마나 올라왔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그 바닥 구간에서 주위에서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이차전지 섹터에 온갖 악재란 악재는 다 나오는 것 같고 온갖 안 좋은 부정적인 뉴스들은 다 쏟아져 나오고 그런 속에서 계속 이게 주가가 날아갈 것 같고 그래서 겁먹고 판 사람들 바닥 구간에서, 그러나 팔지는 않고 그냥 버티기는 한 사람들. 반면에 아, 이게 웬 떡이냐, 이 조정기야말로 추가 수익의 기회다라고 하고 자금 여력이 되는 선에서 예, 최대한 예, 사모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구간에서 반등했을 때 예, 수익의 크기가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그 같으면 그 조정기 때 바닥 구간에서 열심히 예, 액션을 취한 사람들, 매수를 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억울해져. 예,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해서 사모은 사람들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조정기를 버텼다는 저 말에 이미 포함되어 있기도 한데 시장을 떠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거의 풀베팅 상황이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삼월에 저희 연구소 회원으로 가입했다고 그래요. 이분이 이십이 년 삼월에 처음 들어왔을 때 수익이 거의 없다가 조금씩 이제 수익이 이제 연구소 들어오고 나서 조금씩 이제 생기기 시작했다가, 특히 지난해 이차전지 섹터 붐이 불 때 이제 상반기에 수익이 크게 났고, 한 중반쯤에도 다시 이제 수익이 크게 났고, 칠, 팔, 팔, 구, 십 정도 이렇게 조정기를 거쳤다가 다시 예, 뭐 십일월쯤인가요? 십일월, 예, 십이월, 일월, 이월, 예, 저렇게 해서 최근으로 올수록 굉장히 이제 막대한 수익이 이제 계속 나는 거죠. 키움 계좌에서만 한 이십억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역시 이분 그래프인데 이천이십삼 년 이월 두 계좌 합산으로 한 오억 원 남짓으로 시작을 했는데, 저 정도면 진짜 어마어마한 건데 오늘 기준으로 삼십억이 됐네요. 여섯 배가 늘어났네요. 일 년 만에. 자, 이분이 그 일 년 동안 그 수익 낸 거 그래프를 보내왔는데요. 사실 제가 이걸, 이 그래프를, 이분 그래프를 소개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습니다. 뭐 상당히 좀 베스트 케이스에 가까운 사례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일 년 동안의 수익률이 저분만큼 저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이분이 기본적으로 한 게 뭐냐면 선대인티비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을 기본적으로, 그리고 뭐 저희 연구소 회원이기 때문에 제가 뭐 텔레그램 코멘트도 하지만 간격이 일주일 간격이 있다 뿐이지 선대인티비에서 하는 이야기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큰 흐름에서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부터 저게 이제 좀 분석 기간이 다른데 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사 년 일월 십팔일까지 예, 일 년 기간 동안 이차 전지주를 주로 이제 투자를 해서, 특히 지난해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주 이제 붐이 불-, 불었죠. 예, 그러면서 저때 한 사월, 오월쯤에 한번 rebalancing을 나름 했던 것 같고요. 어, 지난해 칠월 때 이제 이차 전지 이 차 랠리 할 때 이제 수익의 크기가 많이 커졌고, 한편으로 좀 수익 실현해서 이제 비중 삼십 퍼센트 축소. 그러니까 제가 하라는 걸 열심히 하신 거예요. overshooting 할 때 비중 삼십 퍼센트 축소, 그러니까 수익 실현을 삼십 퍼센트 정도 하고, 또 한편으로 rebalancing 해, 하고, 예, 그런 다음에 제가 지난해 팔월에 소재주 실적이, 하반기 소재주 실적이 안 좋을 것 같다고 방송을 했죠. 그러면서 양극재를 비중을 낮추는 rebalancing을 그때 했다고 하고, 공매도 금지 시점이 시월 며칠인가 그랬죠. 그러면서 장비주 비중을 좀 줄이라는 식으로 제가 이제 의견을 드렸고, 그에 맞춰서 장비주 비중을 줄이고 대신에 에스케이씨 비중을 올리고, 지난 연말 오면서 그 전액 비중을 이제 상당히 크게 올리는, 예, 그런 식의 선택을 했다는 겁니다. 현재 여덟 가지 종목이 이제 지금 엔켐, 에스케이씨, 코신, 에코프로비엠, 티씨스틸, 삼아알미늄, 그 다음에 이제 엔켐의 뭐 자매회사라고 지금 해야 될까요? 하여튼 뭐 관계회사인 중앙첨단소재, 뭐 이엠텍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여덟 종목을 담고 있는데, 뭐 엔켐이 뭐 최근 한두 달 사이에 굉장히 주가가 급등했기 때문에 예, 저희 여파가 상당히 있겠지만, 어쨌거나 포트 조정을 해가면서 이렇게 해온 결과 예, 지난 일 년 동안 수익률이 삼백십구 점 구팔 퍼센트가 났네요. 저런 식으로 제가 하라는 이야기들을 제가 그때그때마다 많이 드렸어요. 오버슈팅 나올 때는 좀 수익 실현해서 비중을, 현금을 좀 확보해 두시라는 이야기 늘 제가 드리고, 뭐 이런 이야기들은 제가 이 방송에서도 비교적 명확하게, 예, 그리고 여러 번 드렸습니다. 이분만큼은 아니어도 적어도 선대인티비에서 제가 드리는 말씀, 저는 여러분들 손해나라고 코멘트하고 여러, 의견 드리고 설명하지 않거든요. 가능하면 여러분, 예, 수익 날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도움이 되고 싶어서 그렇게 방송을 하는 거잖아요. 적어도 선대인티비라도 꼼꼼히 보시고 그냥 들은 거에서 끝내지 말고 이 들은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따로 그 기업들을 제가 공부해보라고 하면 공부를 해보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가서 좀 비중 조절을 해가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단기적으로는 몰라도 중장기적으로는 계속 수익을 누적해 갈 수 있다. 사 년 만에 열 배 수익은 못 될지라도 뭐 오 년 만에 다섯 배, 예, 이 정도 수익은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노후를 잘 대비할 수 있는 정도의 수익은 얼마든지 쌓아 올릴 수 있다. 이 말씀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겁니다.